잠깐만 제발 제발 조금만 나와 조금만.
이거다.
다시 돌리기? 아.
누나!
나이스!
누나!
누나. <laughs>
누나!
누구세요?
명이라고 했잖아.
준영아 보낼게.
응?
준영이 죽이려고 한 거 나 기억해. 렌이 막 너 죽으라 그랬어.
아, 그럼.
그지?
아니.
누나 나 무서웠어.
무서웠지?
잠깐만요. 잠깐만요.
누나 나 무서웠어.
잠깐만요. 저는 진우를 살리려고 한 거지 누구를 죽이려고 한 적이 없어요. 제발 그 추억 한 번만 걷어주세요.
준영이 죽이려고. 동생은 한 명이면 되긴 해. 준영이 귀여워.
안 돼!
나이스!
아.
누나 나이스! 누나 짱!
어떻게 준영이
누나 최고!
야 이러면 근데
귀여워로 죽어?
진우야.
진우가 살아남았어. 왜 지금까지.
진우야 이렇게 된 거 살아남아라.
아니 이걸 진우가 살아남네.
안돼 규민아!
그니까 진우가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?
아니 진우 게임도 몇 번 못했는데 <laughs> 왜 살아남은
그러니까 나 아니 나 이거 뭐 돌리지도 못했는데 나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
진우는 정치로 여기까지 살아남은 사람이야. 어?
정치로 살아남은 사람이야.
너 실력 없잖아.
진우 정치로 살아남았어. 보여준다. 정치 실력 보여준다.
너 실력 없잖아.
이제 저 두 팀 이제 이간질한다. 내가 봐라.
갈라놔. 이간질하는 거 보여줘 지금.
정치한다 이제.
아니 어차피 얘네는 서로 못 쏘는데 어떻게 이간질을 해요?
아니 할 수 있어. 진우는 할 수 있어.
진우는 할 수 있어.
진우의 정치력 보여줘.
눌러야 돼. 두 배 먹으면 안 돼.
근데 어차피 눈꽃님이 뭐 1,500원 나오는 거 아닌 이상. 아니 나나양 막턴이네.
나오면 되지. 나오면 되지.
아 막턴이야 나나양이 어차피.
어?
끝났어.
막턴이야?
응 막턴이야.
잠깐 여기서 두 배 먹으면은?
왜 두 배 보면 눈꽃이 죽는다.
두 배 먹으면은 꼴등 탈출할 수 있는데?
어?
아 나나양 두 배 먹으면은 눈꽃님이 죽어. 이거 정치로 이간질 하나요 진우?
어? 어?
준영아, 난 그런지 안 해.
와 진우가 진짜
믿어도 돼?
어차피 같은 팀은 못 누르잖아.
이간질 한다.
맞아.
진우가 안 누르면은 이거 진우가 선택하는 거야.
그러니까 내가 안 누르면은 나나양이랑 하는 거잖아.
아, 나 내가 애초에 안 눌렀는데도.
어 맞아.
어? 은혜야? 우리 누나 한 번만 살려주세요!
준영아 살아남아.
오케이, 혹정이 떼고
어?
와?
형님 한 번만 더 주시고!
이거 휘용을 미는 게 그나마 낫다고 생각해서 도원님 죽인 것 같거든?
와.
아, 저는 나나양님 방어 올렸습니다 이번 턴에.
그리고 이렇게 감사합니다. 근데 램램이 맞는 것 같아요.
네.
네.
그리고 댕균이 너무 불쌍해요.
제 생각도 그래요.
<laughs>
<laughs> 진짜 억울했구나.
아 조금 아쉽네.
근데 램램이 진짜 되면 진짜 조용하군요.
네.
<laughs>
아 근데 제가 좀 억울한 게 독재자라서 저 진우 의심스러워 진우 죽일라 했는데 진우가 저를 물었어요.
네.
그래서 제 꿈이 무너졌습니다. 저 사람 때문에.
어?
왜 나 안 찍어? 왜 저 사람 투표 안 함?
어?
나 뭐로 나 손가락 왜 다시 집어넣지?
어? 어? 어?
클릭이 왜 안 돼?
어? 나나야. 나나야.
오빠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왜 손가락이 잠깐만 로지텍 고소합니다.
나나야. 나나야.
이거 왜 다 더블 클릭 됐지?
나나야.
아, 나 분명히 놀랐는데. 아,
나나야 살려줘? 울지 마.
나 무능한 시민이라 미안해. 시민들아 미안해. 내가 무능해서 미안해. 나 진짜 시민이란 말이야. 아니 이거 왜 풀린 거야?
미안해. 로지텍.
아니 이게 뭐야?
이걸 이겨?
이게 뭐야?
도대체.
이게 뭐야?
내가 이런 사람을 위해 방패를 들었다고?
와, 늑대인간 승리.
아니 이게 뭐야?
아니, 이거- 아, 피곤할 시간이야.
진우야 이겼어. 나 잘 뽑았다. 아,
시간이 늦었어.
내가 저런 사람을 위해서.
뭐 더 하나요?
3부 뭐예요?
옵치하죠?
사람들이 많이 빠지는데?
오케이, 저도요.
야, 휘용도 빠지는 거 아니야?
사람 다 채워서 해야지 뭐.
그럼 내전이 아니라 그냥 one 파티 될 것 같은데?
오인 할 수 있겠는데 할 거면?
아니 왜 하는 거야? 왜 하는 거야?
나은아, 선약이 있다잖아.
어.
선약이.
아니야. 선약은 아니긴 했어. 나 혼자 얘기한 거라서.
왜 그랬어?
되겠다.
미안하다.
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
근데 몇 명 빠지는 건데 그거를 보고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.
일단 나 램램, 휘용, 나나야 일단 셋 확정.
나 휘용 나나야? 휘용이는 왜?
그냥 나나양 크루 빠지는구나.
나나
아니 램램TV야 램램TV 램램TV.
나도 나나양 TV야.
나도야, 나도야.
나 나나양 TV야.
나도 나나양 TV인데.
걔네
잠깐만 이러면은 그럼 지금 진우 혼자 남는 거 아니야 또?
아니.
하듯이 좀. 나 혼자 남는구나. 어땠네 그냥.
진우 형 혼자 오버워치 내전하면 되겠다.
그럼 나 그냥 토르비욘 픽한 다음에 포탑 깔아놓고 그냥 둘이 싸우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?
맞아, 맞아.
아 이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.
우리 어차피 돈 없어.
안 되겠다.
응, 돈이 없어.
나나양 정신 차리라고 내가 싸대기 한 대 때릴게. 성현아 네가 시킨 거다.
점내 때려주세요. 점내 때려주세요.
나나양, 나나양.
안 되겠다 이거. 내가
버릇 좀 고쳐줘. 좀 고쳐.
너 진짜 큰일 난다.
안 돼.
너 진짜 이러다가.
리버스 유교 사상을 보여주지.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게 뭐야? 이거는 그래도 할만.
이거 할만해. 야 잠깐만 이거 바로 시작해 바로 시작해. 그냥 가는 건데.
너.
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
그냥 이렇게 안 맞고 그냥.
안 맞으면서 가는 거 같아요.
할만하다고 하지 않았어 분명히.
아 지금 대충 하는 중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거 봐.
이때밖에 말라고.
아 인내숲이구나 그냥.
아 연습 너무 길다.
방금 무빙 좋았어.
그치? 근데 이런 게임도 안 해본 건 아니거든.
좋았어?
근데 나 이거 좀 어려운데 성현아?
아 형, 나나양 실제로 약한 타입이야.
내가 갈게. 그냥 약하거든.
뭐 그냥 쭉 가네?
야 쫄면 뒤지는 거야. 어차피 어차피 무적 있어.
쫄면 뒤지는 거야. 아니 나나양 똑똑한데.
이거 봐 이거 봐.
나나 그래도 이건 아니지.
아 오케이 오케이. 어떤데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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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진우 형!
이거.
야 저기 안 피하고 하잖아. 게임의 취지가 다르잖아요. 안돼! 아니 게임의 취지가 다르잖아. 그렇게 게임하면 어떡해?
라이다!
와.
아니 생각 안 하고 앞키를 누른 사람한테 져야 돼?
그렇게 우리를 개무시하더니 큰 코 다쳤죠?
그러게. 꼴 좋다 꼴 좋아. 꼴이 좋아. 나봉이한테 가자.
좋아.
늙기 싫다, 늙기 싫어.
아니 앞키를 안 깨면 이기는 게임이 있다고? 이러면 안 되잖아요.
쫄보카.
존나 못해.
잘했어 잘했어.
존나 못해.
개못탱. 아, 6 뭐야? 개못탱.
아 일부러 우리 돈 주려고 저거 돈 주고 산 거야 장갑?
아.
아니 어디를 가든 <laughs> 아니 어디를 가든 이게
돈 내고 돈 잃기.
아 근데 쿠파 월드 가는 것보단 그냥 오른쪽 가자 형. 오른쪽 가자.
진우 재능 없어.
아니 형 근데 진짜 너무 애견이었어.
재능 없어.
테토 나나양 개지렸잖아.
저렇게 해도 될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.
<laughs>
일단 돈 벌러 갈게요.
그렇게 좋은 템은 아닌데 그러면?
어?
성현아 우리 곤란해졌는데. 오!
아니야 형, 부의 재분배. 우리 어차피 없어 아무것도.
아니 코파카네도.
잃을 게 없는 놈들이.
코창선님, 코창선님.
이제 뺏길 스타도 없을 텐데 이게 참. 와, 100스타 선물? 이게 뭔? 응 구라야.
응 구라야. 거짓말이했어. 되겠냐?
100개를 주겠냐?
아니 그게 여기서
주겠냐고.
자, 레전드 물속 게임.
구라야.
여기.
나봉이.
아 초딩이냐고.
<laughs>
아.
똥크크.
야. 아 이건 템템버리한테 받으면 되는데.
코인 뚱땡이, 돈 뚱땡이.
그냥 뚱땡이.
그건 비난임.
그건 악플이야.
그건
왜? 아니 내 차례 시작할 때 말하니까 난 줄 알았잖아.
그건 악플이야.